취소소송 제소기간 규정이 준용이 됩니다. 근데 잘 생각해 보세요. 부작위의 경우에는 처분이 없기 때문에 원칙적으로 제소기간 규정이 준용이 안 돼요. 그러니까 요거 한번 쭉 읽어보세요. 이런 경우에 신청을 했는데 행정청이 그냥 가만히 있다. 그러면은 언제부터 뭐 며칠 막 이런 게 안 되잖아요. 신청부터 며칠 막 이런 것도 안 되기 때문에 이때는 부작위가 지속되는 한 계속 위법하기 때문에 제소기간 제한이 없어요. 없어. 그래서 부작위 위법 확인 심판을 제기하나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을 제기하나 이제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언제 되냐면은 자, 신청을 해요. 그래서 행정청이 부작위를 합니다. 그래서 상당한 기간이 지났다라고 해서 이제 이 사람이 부작위 위법 확인 심판을 제기해요. 그런 다음에 이건 더 그려야 돼. 그래서 여기서 쭉 해가지고 여기 이제 재결 나오죠. 그래서 재결해서 여기 재결이 나오고 재결서 송달, 재결서가 송달됐다고 해봅시다. 그러면은 그때부터 90일 내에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을 제기해야 돼요. 그러니까 재결서 정본 송달일로부터 90일 내, 1년 내, 요 기준은 적용이 됩니다. 역시 1년도 뭐 적용이 됩니다. 근데 보통 이제 재결서는 송달시켜 주니까 그러니까 90일이 더 많이 되겠죠. 다시 돌아가셔서 여기 판례 읽어보세요.